안녕하십니까. 에스엠 이오이지 생산팀 에스엠과 엔지니어 도정빈입니다. 저는 이십 년 회사에 입사하여 지금까지 에스엠과에서 이 년 반 정도 근무하고 있습니다. 한화토탈에너지스 에스엠 스티렌 모노머 공장은 국내 생산량 일 위의 상당한 규모를 가진 공장입니다. 에스엠 제조 반응의 원료로 에틸벤젠을 사용하므로 벤젠과 에틸렌을 반응시켜 에틸벤젠을 제조한 다음 탈수소화 반응을 거쳐 스티렌 모노머를 생산합니다. 에스엠은 무색의 액체로서 스티로폼, 폴리스티렌 수지 및 합성고무 등의 원료로 사용되고 있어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플라스틱 제품의 원료입니다. 약 일 년 정도의 교대 근무를 마친 뒤 주간 에스엠과 엔지니어로 복귀하여 에스엠 공장의 안전, 안전가동을 위한 엔지니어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 엔지니어 업무 예시로는 공정 및 안전상 개선 필요사항이 발생하면 도면과 현장 확인 후 개선이 될 수 있도록 최적의 대책을 생각해내 적용하는 업무가 있습니다. 화학공학을 전공으로 선택한 이상 제가 사 년간 배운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곳에서 일을 시작해 커리어를 쌓고 싶었습니다. 석유화학 산업은 인류의 산업 전체의 필수적인 산업으로서 화학 전공 지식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 생각했고, 한화토탈에너지스는 넓은 제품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어 다양한 공정 및 업무를 경험할 수 있는 매력적인 회사라고 생각하여 지원 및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 특정 제품의 공장의 엔지니어로서 업무를 맡아 성장하게 된다면 해당 제품의 생산 공정 관련 지식과 경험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유체역학이나 열역학 등 화학공학 전반적인 지식, 전기, 기계 관련 지식, 그리고 법에 대한 공부도 필요합니다. 생소한 분야의 지식을 접하게 되어도 무서워하지 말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낸다면 추후 업무 진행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유익한 시간이라 생각하고 공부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